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차트상으로 일봉 파라볼릭이 상승 추세 오늘 전환했습니다. 수급상으로 연기금이 6일 연속으로 매수하면서 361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자, 주가의 상승 추세 10월달부터 3개월 정도 올랐던 이 흐름에서는 18만원대가 중요한 어떤 가격대죠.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 뭐 가장 일단 중요한 게 우리 시간으로 뭐 2월 1일이겠죠. 1월달 FOMC 관련되는 부분에 이 이후에 기자회견에서 제롬 파월 연준에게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가. 그래서 헤드라인에도 보시게 되면 What did Wall Street expect the Fed to reveal about rate cut? 그러니까 금리 인하 관련되는 부분에서 연준이 어떤 부분들을 이제 드러낼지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무엇인지, 이게 뭐 일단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은 11월달, 12월달에 올해 금리 인하 관련되는 기대감을 빠르게 반영하면서 급등했다가 1월 이제 초에 12월달 FOMC의 의사록이 공개되고 난 다음에 금리 인하의 속도와 그 다음에 진행 과정이 생각보다 다를 수 있다. 이런 어떤 연준 위원들의 이야기들 때문에 제약바이오들이 1월 초를 고점으로 해가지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25% 정도 가격 조정을 보이면서 흐름들이 유지되고 있죠. 그만큼 매크로 변수에서 일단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입니다. 그래서 금리 결정들 1월달은 대부분 이제 동결 예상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 파월 의장의 이야기들이 12월달하고 어떻게 좀 달라지는지 여기에 시장에 단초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stocks make cautious start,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들, event packed week, 이번 주 이벤트가 많다는 거죠. 최고 이벤트는 FOMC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0.16% 강보합세고요. 다우는 0.08% 소폭 하락세, S&P 선물 같은 경우는 0.1 강보합세죠. 중소형 주식 러셀 2000 선물 같은 경우는 0.09% 소폭 하락세, 유가도 좀 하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빅 테크 종목들의 실적 발표들이 1월 말 2월 초에 뭐 애플, 아마존, 알파벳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준의 FOMC, 그 다음에 이제 2월 초에는 이 잡스 고용 보고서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오죠. 연준이 이제 금리 단에서 실업률 관련되는 부분과 인플레이션이잖아요. 그래서 월 초에 나오는 고용보고서 관련되는 부분들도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오늘 국내 시장들 전반적인 어떤 흐름들 속에서 지금 오늘 삼성전자는 이제 장중에 2%, 종가는 한 1.36%, 여기는 5일 조정하고 하루 정도 반등. 그 다음에 이제 뭐 코리아 서키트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이제 양봉 흐름이고, 최근에 이제 미국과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도 AI 반도체 여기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강세했는데 오늘은 대부분 조정이고요. 지난주 금요일에 반등이 나왔던 2차전지주들, 오늘 셀단에서는 이제 SK이노베이션, 삼성 SDI가 반등을 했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재단 회사와 장비 회사들은 또 하루만에 다시 부진하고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 뭐 AI 이쪽도 조금 약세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에서는 오늘 뭐 HLB 그룹주들이 그냥 시장을 일단 선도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기타 업종에서도 좀 뭐 살펴봐 드리면, 엔터 쪽에 뭐 하이브, YG 이쪽도 좀 대부분 빠졌고요. 최근에 좀 강하게 움직였던 AI 관련돼서 뭐 한글 컴퓨터라든지 퀄리타스 반도체, 폴라리스 오피스 이런 종목들도 대부분 급락세로 일단 마쳤고요. 테마 쪽에서도 뭐 초전대 초주도 빠졌고, 예, 지금 뭐 대부분 섹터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애플의 비전 프로가 2월 2일 출시를 앞두고 그동안 좀 강세를 보였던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급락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금융주들 관련되는 부분들이 배당 이슈라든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이쪽을 매수를 많이 하죠. 예, 보통 이제 부자들의 종목이라고 합니다. 뭐 배당만 받아도 그 은행 금리보다 높은 쪽이 이제 금융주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유가 관련되는 흥구석유 요런 쪽이 이제 강세가 조금 나왔고, 최근에 이제 방산주 관련되는 부분들이 강했던 부분들이 오늘 이제 약세 흐름들 조금 나왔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종목들에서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도 빠지고, 테마 쪽의 어떤 흐름들이 뭐 강한 부분들이 지금 크게 없이 일부 종목들의 어떤 흐름이 강하게 조금 진행되었던 월요일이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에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1월 초에 이제 24만원대까지 가고, 지금 이제 추세 지표를 나타내는 이 파라볼릭자가 지난주 이제 한 4일 정도 조정을 하고 오늘 음봉입니다만 일단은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타났습니다. 거래량 뭐 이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만 장중에 이제 흐름을 보시게 되면 아침에 18만 7,500원대까지 올라가고, 예, 오후에는 이제 18만대 초반대까지 좀 뭐 밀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에도 그러니까 종가에 좀 떨어졌고, 시간에는 한 700원 올라서 18만 2,400원. 그러니까 18만원권 부근에서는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그렇대로 강력하게 올라가진 않습니다만, 이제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이제 추세 전환은 나왔는데 주봉상에서 이제 추세 전환을 하려면 상당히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예. 월봉은 이제 두 달 연속 상승 추세입니다만 일봉에서 이제 남은 어떤 일정까지 뭐 이게 21선이라든지 여기 가격이 한 19만원대 중반이거든요. 여기를 되돌려 놓고 이제 6월달 이제 실적 시즌이라든지 올해 1분기 기대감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되면서 향후에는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 이게 일단 상반기에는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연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서 뭐 100조 헬스케어 펀드라든지 셀트리온 홀딩스 상장 이런 부분들은 단기로 이제 그 시간에라든지 그 다음날 아침에 시가에 반영되고 지금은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상에서는 그나마 이제 견조한 부분들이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6일간 연속으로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연기금 일단 매수하게 되면 투신, 뭐 보험 이런 쪽도 같이 달고 지금 오거든요. 이러한 흐름들 쪽에서 18만원대 이제 지지 흐름들은 계속 강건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주가 모멘텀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결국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합병 관련되는 기대감으로 요 10만원대 어떤 부분에서 2021년도의 고점이죠. 그러니까 이 초 말고 이제 중순에 하순에 나왔던 이 한 15만원권의 어떤 흐름들이 이제 합병 관련되는 부분이 본격화되면 또 셀트리온 제약이 올라가면서 셀트리온 끌고 가는 뭐 그런 흐름의 어떤 기대감은 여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 아침에 이제 악템라 관련되는 부분 나왔습니다만 셀트리온이 기존의 6개의 바이오시밀러를 미국에 출시를 했죠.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 2년간 5개인데요. 올해는 지금 3개 정도, 작년도에 3개 출시를 했고, 올해 지금 이제 미국 시장에 내놓는 어떤 전략으로 프롤리아, 이 골다공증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안과질환의 아일리아 관련되는 CTP42, 그 다음에 황반변성 관련되는 여기도 뭐 눈 관련되는 부분이죠. 이제 스텔라라 관련되는 부분, 이런 어떤 이제 부분들을 미국 시장에 내놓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암젠이 한 10개 이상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내놓으면 2025년도까지 이제 추가로 뭐 악템라, 졸레어까지 된다라고 하면 11개 정도니까 지금 현재 암젠 수준의 바이오시밀러 이제 프로덕트를 갖추게 됩니다. 포트폴리오를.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2030년도까지 총 22개니까 2025년에서 2030년 또 이제 한 더블 정도로 증가되거든요. 매출은 12조에서 공격적인 부분은 24조라고 하는데 이제 올해 내년도에 어떤 매출이 본격적으로 제대로 성장하느냐, 짐펜트라의 이제 2월 말에 출시 이후에 이 부분들이 이제 매출단에서는 일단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인데요. 결국은 이제 1월 말 2월 초에 4분기 실적, 그 다음에 2월 달 말에 짐펜트라의 출시 이후에 PBM 등재, 그 다음에 1분기에 이제 상각 관련되는 규모가 구체화되게 되면 이제 기관들의 셀트리온에 대한 리포트 관련되는 부분들의 정돈된 부분들이 나올 거고, 이제 1분기 실적들이 이제 재고 관련되는 부분을 줄이는 어떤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실적 상향에 대한 어떤 기대감은 뭐 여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ADC 쪽은 이제 작년, 재작년, 올해도 계속 이제 글로벌 빅파마 관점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ADC가 이제 부각이 되는 것들은 새로운 어떤 신약 개발이라기보다는 기존에 나왔던 이 드럭 관련되는 부분은 대부분 세포독성 항암제죠. 그 다음에 이제 antibody는 기존에 나와 있는 항체잖아요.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을 조합해서 새로운 modality로 일종의 biobetter의 개념으로 이 접근할 수 있는 ADC 시장 자체의 플랫폼적인 어떤 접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에도 화이자, 그 다음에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 예, 존슨앤존슨 이런 big pharma들이 대거 이제 인수합병이라든지 지분 투자에 많은 돈을 들이고 있는 게 ADC 쪽이죠. 국내 쪽에서는 레고캠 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이 최근에 뭐 오리온 관련되는 부분에서 지분 인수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거 이후로 주가는 좀 빠져 있는 상태인데요. 셀트리온도 본래 이제 연구소뿐만 아니라 지분 투자로 이 영국의 익수다, 국내의 피노바이오, 뭐 최근에는 이제 우시 XDC와 ADC 신약 개발 관련된 파트너십 강화 이제 업무 협약까지 할 정도로 ADC 쪽에는 진심인 어떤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셀트리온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구체적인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가능성으로 막 주가가 이 소형주, 중소형주가 올라가듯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성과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ADC 쪽에서 얼마만큼 빠른 시점에 나오느냐, 이것도 중요할 거예요. 자, 그리고 공매도 쪽에서는 오늘 781주, 1월 25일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는 141만 주, 그 다음에 대차거래 쪽에서는 오늘 상한이 체결보다 월등히 많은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아무튼 18만원대 어떤 지지 흐름에서 20만원대 흐름의 반등 흐름들이 나오는지 여부, 이 부분들을 계속 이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